갑니다. 갈게요. 따! 하나, 둘, 셋.
만수형이야.
아까 지금 컨텐츠 맡기신 분이 그 천사에게서 네 개를 한 번에 뽑으셨거든요? 아마 지금 이게 팔십 키우셔서 한 거니까 엄청 지금 정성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. 근데 이거 제가 보답을 해드려야 되는데 잠시만요. 이거 잠깐만 가릴게요. 얼음호수를 들어갔다가 얼음호수 들어가서 변신이 보시면 네 개가 지금 네 개를 모으셨어요. 또 아까. 예, 만, 예, 저희가 먹은 게 아니고 저희 중립분들이 드셨어요. 그래서 이게 희귀를 한번 돌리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제가 지금 물어보고 물어보고 아 희귀를 돌리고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. 아니요, 오늘 컨텐츠 저희 있어 같이 계신 분인데 좀 전설 도전 좀 해달라고 해서 제가 지금 맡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우선 협성을 희귀를 한번 하고 돌려볼게요. 우선 갑니다. 아, 아 일기장. 아쉽네요. 일기장 팔십 개. 오, 삼. 아니, 전 삼이라네요. 하나, 둘, 셋. 갑니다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습니다. 좋아, 좋아. 좋습니다. 이제 메인 이벤트. 아, 제발 나와라, 진짜. 엘씨형 한 번만. 엘씨분들, 그냥. 아, 이거 나오면 진짜. 아. 아, 재물 좋아요. 아, 진짜 미치겠다. <laughs> 어, 저기 너무 긴장돼요, 지금. 그 나인 하나 먹고, 아이 하나 먹고. 아, 갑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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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아투 나오면 안 되죠. <laughs> 지금 격수인데, 아니, 원거리인데. 갑니다. 갈게요. 지금 아홉 시 좀 다 돼가야 돼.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서. 갑니다. 이미, 아, 다! 이미 눌렀어요. 우후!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갑니다. 갑니다. 어떻게 됐을까? 아, 어떻게 됐을까? 나이스! 우! 따다다다다다다다! 됐습니다. 우! 아, 본주님, 아, 너무 축하드립니다. 와! <laughs> 아, 이제 만수형이 대세인가? 아, 이거 어마무시한데? 와우! <laughs> 아, 본주님 축하드립니다. 와! 우! 아, 대박. <laughs> 아, 근데 아쉽지만, 와! 우! 아, 진짜 대박이네요. 아, 이거. 와, 나 진짜 놀랬다. 와, 진짜. <laughs> 어제 어차피 지금 돌려, 한번 돌려드릴까요? 아, 한 번만 돌려드릴게요. 제가 한 번만 더 돌려드릴게요. 한 번만. 본주님이 지금 돌려달라니까 제가 한 번만 돌릴게요. 와, 대박. 씨. 아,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. 씨. <laughs> 지금 월보 뭐야? 아, 지금 내가 봤을 때 혈례가 지금 중요해요. <laughs> 뽑을게요, 다시. 어? 씨, 튕겼다. 씨. 아, 이, 이 타임에 왜 튕기냐고. 뭐 하나 줄라 그러나? 아, 돌릴게요. 지금 돌려볼게요. 지금. 아, 나 진짜 나와라. 씨. 아, 제발 나와라. 제발. 전 참고로 달질이 멋있는 것 같아요. 달질. 달질. 달질을 향해 한번 갑니다. 하나, 둘, 갑니다. 어, 경비활 있어. 경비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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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비활. 아씨, 안 돼! 아하. 다크한이랑 저랑 맞나봐요, 뭐. 아, 나 진짜. 아하, 이건 아니지. 한 번에 나왔어야지. 아, 진짜, 씨. 아, 너무하네. 이랑 줬으면 좀 줘야 되는 거 아닌가, 아이씨. 아, 진짜. 한 번 더요. 아, 제가 한 번, 한 번만 더 해드릴게요. 아, 아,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진짜. 진심으로. 지금 원주님이 한 번 더 해주셔 그래가지고 제가 한 번 더 할게요. 제발이다, 진짜. 아, 씨. 갑니다. 아, 제발 진짜 나와라. 나와라. 하나, 둘, 셋. 없는 거야? 지금 안 보이는데? 아하!
Run.
본주님 어쩔 수가 없네요. 저는 제가 지금 제가 뽑은 거 다 나왔어요 지금. <laughs> 아, 너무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원거리가 나왔어야 되는데, 아, 아쉽네요. 우선 축하드리고요. 예, 아쉽네요. 아, 이거 뽑아도 문제네. 그러니까 저랑 인연이 있나 보네. 아, 일 세대 두루아랑 아, 너무하네. 본주님 저 오늘 축하드리고 컨텐츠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이거 진짜 원거리가 안 나와서 좀 아쉽지만 우선 축하드려요. 우선 축하드립니다. 아, 지금 나왔으면 딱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쉽네요. 엔씨도 너무하네요 진짜. 아, 욕을 안 할 수가 없네요. 그 본주님이 이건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좀, 아, 근데 할 말이 없네요 제가. 우선 축하드리고요. 저 리스할게요. 이거 캐릭 리스할게요. 오늘 감사합니다.